되게 집중해, 지금 변명하는 거 아니라 되게 집중했어요. 되게 집중했는데 안 되는 거야. 엄청 집중했어요, 지금. 엄청 집중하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아! 자, 가자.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 일로와. 이거 봐. 얘네가 지금 이상하다니까. 완전 크레이지 모드야, 이거. 야, 와, 진짜. <laughs> 야, 일로와. 얘네 진짜 양아치네, 이거. 와, 진짜. 일로와. 한 대도 안 맞아. 아. 아, 급하게 가는 것 같아요? 엄청 집중하는데, 지금. 아, 제가 딴 때는 막 집중 안 될 땐 진짜 집중 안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엄청 집중하고 있는데 안 돼요. 이상하게. 네, 천천히 가볼게요. 일로와. 두 대. <clears throat> 일로와. 아. 아, 왜 안 돼? 안녕하세요. 땡깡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이율 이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딸기 주스라고? 칼을 뽑고 가겠습니다. 아! 일로와. 빨리 와.
아, 됐다. 갑시다. 여기 앞에 메롱 있죠, 메롱. 요거 잘 피해서. 아, 시간이 지금 여기서 쓸데없이 너무 많이 썼다, 진짜. 저기 앞에 가면은 하나 더 있어요. 저 메롱하는 거. 예, 어려워요. 페르시아의 왕자 2 어려워요. 3요? 3는 없고 3D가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쥐빠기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떨어지고. 아, 맞다. 아, 여기 함정 있는데. 아, 지금 채팅창 보다가, 아, 채팅창 보다 죽었어요. 아, 미치게 하네. 잠깐만, 31분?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네요, 제가. 혼나야겠어. 안녕하세요. 웅디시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쵸, 예, 열받죠. 아, 잠깐 채팅창 봤는데, 아, 죽었어. 근데 그거보다 아까 제가 더 열받는 상황이 있었어요. 제가 아까 여기 다 그냥 다 넘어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저쪽에 가서 그 힘을 얻은 다음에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버그 때문에 그게 끊기는 바람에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아, 또 바꾸네. 이 쓰레기들.
얘 또 미쳤다, 이거. 얘 또 미쳤어요, 이거. 딱 칼 몇 번 겨뤄보면 알지. 제 미친 모드 발동했는데, 다행이다. 아, 아니야. 키보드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 모르겠어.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말렸어, 말렸어. 지금 집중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냥 말린 것 같아. 아, 이거 되게 여기에서 지금 몇 분 썼냐면 20분 썼어요, 거의. 아니, 11분 썼어요. 요 스테이지에서. 원래 요 스테이지 그냥 넘어가는데 지금 이상해. 아, 진짜 이 미쳤네, 이거. 일로와, 빨리. 아, 또 한 칸이야? 이러면 또 힘들어지는데. 안녕하세요. 214212 14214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짜부되는 데서 뒤로 사뿐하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거도 쉽지 않던데, 진짜. 아! 아, 뭐. <laughs> 진짜 정신 못 차리네. 괜찮아요. 요 다음 스테이지를 한 번에 넘어갑시다. 예. 이번에 넘어가고 다음 스테이지를 한 번에 넘어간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요. 지금 제가 약간 좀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잡어. 잡어, 이 녀석. 요놈, 잡어. 가자.
집중해. 좋아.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하루하루 사러님 리아이요. 근데 또 너무 쉽게 깨면 재미없어. 되게 어렵게 깨야지 사자후도 한번 나오고 그러죠. 제가 방송하면서 몇 번 사자후 질렀던 게임이 있는데 페르시아의 왕자 1도 그랬죠? 아마 이것도 사자후가 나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슬램 똥꾸님 리아이요. 좋아. 굉장히 여유롭구만. 이제 실수만 하지 않으면 안 죽는 거야. 이번에는 제가 약간 말을 하면서 갈게요. 제가 자꾸 까먹어서 안 되겠어. 요거 발판 무너지는 거. 요거 발판 무너지니까 잡고, 그 다음에 요거 메롱이니까 잘 지나가고, 말하면서 가야 돼. 싸울 때는 집중해서 말을 못했는데, 이제 싸우는 거 지나갔으니까 이번에 한 번에 가야 되니까. 저도 처갓집 양념통닭 좋아해요. 거기서 간장 닭, 와락 치킨인가? 그거 되게 좋아하고, 양념 닭강정도 되게 좋아해요. 되게 맛있던데. 저 맨날 그거만 먹어요. 간장치킨이랑 슈프림도 맛있고. 자, 여기에서 요거를 점프로 가고. 좋았어. 쩌니님 또 제가 이것도 집중하니까 또 왜요? 안 돼요? 더 죽어야 돼? 이제 그만 죽어도 돼. 모든 거를 다 만족시킨 것 같아. 이제 깰 때가 왔어. 이제 그만 죽어야 돼. <laughs> 제가 죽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세요. 많은 분들이, 저희 방에 오시는 분들이. 근데 진짜 이제 그만 죽어야 돼. 이제 깹시다 좀. 여기 앞에 저 집중하고 있어요. 요 앞에 메롱이 있어요. 아까 여기에서 제가 채팅창 보면서 달려가다 죽었는데 절대 죽지 않죠? 자, 기어서 갑시다. 그리고 마지막 양아치가 하나 남아있어요. 마지막 양아치가 하나 남아있는데 그 발판을 밟으면 완전 끝나는 거야. 정신 차리고 여기에서 점프 잘하고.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저 발판이 떨어지면서 요 문을 열면서 지나가면서 이제 마지막 양아치를 통과하면 깰 수가 있다.
안 돼요. 쩌니님 지금 너무 많이 죽었어. 여기서 더 죽으면 한 번 더 해야 돼. 페르시아의 왕자. 야, 저 지금 죽을 뻔했어요. 여기 앞에 달리다가 요거 맞으면서 죽을 뻔했는데 안 돼. 자, 여기서 이제 양아치 같은 게 있죠. 여기서 뭐가 양아치 같냐면은 저 요 앞에, 제 앞에 얘가 쓰러져 있는 제 바로 앞에 요 발판을 밟으면 요 문이 열리질 않아요. 닫혀버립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냥 여기는 깼네요. 다음 스테이지로 가죠. 다음 스테이지를 한 번에 깨야 돼. 지금 시간이 모자라요. 안녕하세요. 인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제가 깨는 걸 싫어하셔. 싫어하시는 분이 계셔. 안 돼. 이제 깨야 돼. 이제 깰 때가 왔어요. 그만 죽어야 돼. 여기서 지금 15분 죽었어요. 이제 가야 돼. 더 이상 안 돼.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또 굉장히 양아치죠? 여기가 또 양아치스러움의 극치를 보여줘요. 요 앞에 있는 발판을 밟으면 여기가 문이 닫히면서 다른 길을 강제적으로 가게 되죠. 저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일로와. 아, 야. 오늘 좀 제 마음대로 안 되는 것들이 조금 있네요. 지금 요번 판을 하면서 저 발판을 떨어뜨려서 대가리를 깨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이거 봐요. 제가 원래 싸움을 잘하는데 아까 걔네들이 이상한 거라니까? 아까 걔네들이 미쳤어요. 여기 메롱 있죠? 잘 안 보여요. 빨간 여기 배경 때문에 저 메롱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잘 보고 가야 돼요. 가는 길에 물약도 다 먹으면서 갑시다. 싸움이 앞으로 몇 번 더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미친 트랩들이 많아요.
여기에서 돌아갈 때 발판을 잘 잡아야 돼요. 여기서 이거 마시면 쪼매나니가 나와서 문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돌아갈 때 발판을 잘 밟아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뛰면 죽을 텐데? 아닌가? 됐어요. 됐네요. 이제 또 저쪽에 가면 엄청난 또 고난길이 있습니다. 예, 메롱이 좌우로 있는데 독수리랑 싸워야 돼. 거기다가 내가 메롱을 통과하고 있을 때 독수리가 날 공격해요. 보시면 알아요. 거기만 통과하면 깬 거야, 여기는. 자, 여기 메롱 잘 피해주고요. 안녕하세요. HJRTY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가 되게 어려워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일어나야 되는데, 야, 안 돼. 너 죽어라. 죽어. 한 번만 밀면 돼. 좋아. 됐다. 깬 것 같아요. 좋아요. 다음 스테이지로 바로 갑시다. 깬 것 같아요. 그치. 원래 이렇게 좀 깔끔하게 가야 되는데 아까가 좀 이상했어. 뭐가 마에 낀 것처럼 갑자기 저 독수리들도 싸움을 너무 잘하고 갑자기 미친 것처럼. 뭔가 제가 깨는 거에 뭔가 이 게임에 불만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러게. 안녕하세요. 네. 갑시다. 요거를 떨어뜨려주고 요거를 밟고 가야 돼요. 깼네요. 네, 깼어요. 다음 스테이지로 갑시다. 아까 제가 요 앞에 이제 스테이지 딱 2개 남았거든요. 근데 요 앞에까지 다 깼어요. 다 깼는데 버그 걸려가지고 죽었거든요. 버그 걸려서 죽은 게 아니라 게임을 재시작해야 됐어. 원래 벌써 깼었을 시간이에요. 근데 버그가 걸리는 바람에 망했지.
여기에서 제가 발견한 거. 검은 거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지? 한번 볼게요. 검은 게 뭐야? 검은 거 없는데? 아, 검, 칼. 저거 몬스터래요, 몬스터. 여기서 돌면은 떨어져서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여기에 있으면 적들이 와서 그냥 통과해서 지나가요. 이렇게. 네, 그게 몬스터래요, 몬스터. 안녕하세요, 중독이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 있으면 얘네들이 그냥 지나가요. 근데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근데 여기부터 적이 또 엄청 많이 나와요. 얘네 피도 막 피통도 6칸이야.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얘 또 미쳤네, 이거. 일로와. 좋아. 너냐. 그리고 여기에서 저 앞에 있는 발판 있죠. 저거를 밟으면 안 돼요. 저거를 밟으면 망해요. 그러면 요게 빨리 닫혀가지고 여기 오기가 힘들거든요. 지금 이제 세이브 포인트까지 왔어요. 중간 저장. 여기서는 이제 한번 죽어도 돼요. 여기서 이 닭들이 엄청 나옵니다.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아까 그 발판을 밟고 지나가도 되는데 자기 마음이에요. 저걸 밟고 지나가도 되는데 대신에 엄청 빨리 뛰어야 돼. 절대 실수하면 안 되고. 근데 저기를 건너뛰고 뒤에 있는 발판을 밟으면 훨씬 빨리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여유롭게 갈 수 있지.
다 죽으면서 배운 거예요. 일로와. 일로와. 또 있나? 이거 봐. 얘네들이 갑자기 싸움을 엄청 잘해. 말이 안 돼. 바꿔. 그리고 여기에 화염을 훔치려는 자는 죽어야만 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저 글을 잘, 그림, 저 벽화랑 저 글을 잘 기억해놔야 돼요. 화염을 훔치려는 자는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 저게 무슨 뜻인지는 보면 알게 되십니다. 자, 빨리 뛰어야겠네요. 그만 따라와. 무서워 죽겠어. 자, 왔네요. 안녕하세요. 퓨리타님, 레드스카이님 어서오세요. 자, 그러면 그게 어떤 뜻인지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아까 벽화에서 봤던 그림이 있죠? 독수리랑 불이 있고 화염을 훔치려는 자 반드시 죽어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 죽으면 돼요. 예, 여기서 죽으면 돼요. 너 한 대는 때려야겠어. 자존심이 상하니까. 좋았어. 죽어. 여기서 죽으면 이제 돼요. 아, 결국 여기까지는 또 한 번에 오는구나. 안녕하세요. 구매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세배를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자, 큰절 받으세요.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큰절 받으세요. 여기에서 근데 제가 점프를 아까 못해가지고 여기서 죽었거든요. 이야! 됐다. 큰절 받으세요.